대한민국의 위기는 사법부가 초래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위기는 사법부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군부내 사조직인 하나회가 사라지듯 사법부내 사조직인 우리법연구회는 사라져야 합니다. 의아해 하시겠지만 한번 여러분들께서 곰곰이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릴 때 너희 꿈이 무엇이냐라고 어른들이 물으면 여러 꿈들, 장래 희망이 나오지만 그 중에서 나는 대한민국의 판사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공정하게 재판해주는 너무 멋진 그런 판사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존경받아야 될 이런 판사에 대한 이미지가 개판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공정해야 하고 민주주의의 가장 핵심적인 중요한 사법부가 국민의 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사법부의 신뢰도는 과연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사법부를 신뢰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다들 피식 웃을 겁니다. 그리고 고개를 가로젓고 욕을 한무대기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나라 사법부에 대해서는 하루 이틀 된 이야기도 아니지만 유전무죄, 무전유죄, 돈 있는 사람은 전부 빠져나가고 돈 없고 억울한 사람들이 지나치게 가혹한 처벌을 받는다라고 답변하실 겁니다. 실제로 오이시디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부끄럽게도 우리 대한민국 사법부는 마흔두 개국 중에서 삼십구 위를 기록해서 밑바닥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밑에 있는 나라가 기껏해서 콜롬비아, 칠레, 지금 전쟁 치르고 있는 우크라이나 정도밖에 없습니다. 사법부를 신뢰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도 단지 이십칠 퍼센트만이 그렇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선진국에서 보통 사법부에 대해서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신뢰를 가진 데 비하면 너무 초라한 점수 아닙니까? 이 통계가 이천십오 년도 통계인데 십 년 지난 지금은 아마도 그 신뢰도가 더 떨어지면 더 떨어졌지 결코 올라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얼마 전 제가 전직 고등법원 판사를 지내신 분을 만났는데 한번 여쭈어 봤습니다. 정치적인 판결 대해서 대다수 국민들이 신뢰할 수 없는 그런 판결이 많이 내려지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쭤보니까 그분 역시 같은 판사로서 참 부끄럽다라고 했습니다. 몇몇 정치 판사들이 전체 사법부를 욕먹이고 있다는 말씀도 덧붙였습니다. 여러분, 뉴스나 인터넷에 가서 법조인의 비리에 대하여 검색해 보십시오. 판사비리, 법조비리, 사법부비리 검색해 보시면 자료들이 너무나 많이 뜹니다. 대법원장을 비롯해서 대법관을 지내신 분, 그리고 부장판사, 현직 판사의 비리 등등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 우리 민초들은 참담할 겁니다. 정말로 법관 중에도 제일 출세하고 높은 게 대법관일 것이고 대법원장일 것인데 무엇이 더 아쉬워서 참 이런 비리와 잘못을 저지르는지 참으로 참담한 심정입니다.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불철주야 애쓰시는 수많은 판사님들 생각하면 사법부 스스로도 자정작용을 해야 될 것이고 제도적 개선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저는 묻고 싶습니다. 판사들이든 헌법재판관이든 간에 왜 눈치를 보냐고요? 유불리 따지지 말고 법과 양심에 따라서 공정에 재판하면 되지 않습니까? 조선시대 최고의 학자 다산 정약용 선생의 공정한 재판을 담은 바로 흠흠신서라는 책에서도 공정한 재판은 국가와 백성의 안녕을 지탱하는 근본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판사님들 그리고 헌법재판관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민주주의의 근간이 되는 삼권 분립, 입법부, 행정부, 그리고 법에 대해서 제대로 심판하고 판결하는 바로 사법부, 그리고 독립기관인 헌법재판소가 있지 않습니까? 엄연하게 행정부와 입법부에 대등할 만큼 독립되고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정치, 눈치 볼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좌고우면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오직 법과 양심에 따라 공정하게 재판하면 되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사법부를 바라보고 있고 헌법재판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공정한 재판만이 이 대한민국의 사법부의 신뢰를 살리고 헌법재판소의 권위를 다시 살릴 수 있는 그런 길 아니겠습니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그냥 상식선에서 누구나 납득이 될 만한 팩트에 근거해서 대한민국에서 무너진 상식이 다시 살아나고 우리 미래 세대 청년 세대들이 더욱더 행복한 나라, 부강한 대한민국, 그런 나라가 되기를 소망할 뿐입니다. 감사합니다.